우리는 지금 십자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마가복음의 십자가에 대한 말씀이 아주 14장부터 15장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를 좀 더 연구하기 원하는 분들은 14장과 15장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이 마가가 3시간 단위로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시간 단위로 8번에 나누어서 하루 동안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신비예요. 그냥 이론으로 지나갈 수 없고요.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계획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 십자가 속에 담겨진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뜻, 그 지혜, 능력, 사랑, 모든 것이 십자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좀 더 집중하시고 또 십자가의 신비로움을 알기를 원할 때 하나님이 더 깊이 있는 세계로 우리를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말씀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십자가는 이 세상의 모든 악이 동원된 사건이라고 그랬죠. 이 땅의 모든 악이 동원해서 하나님을 이 땅에서 몰아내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죽이는 사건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인간의 모든 악을 도구로 하여 최고의 구원을 만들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어떤 상황에서라도 어떤 역사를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그걸 다 바꾸실 수 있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바로왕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남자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여자가 태어나면 살리고 그런 최고의 강수를 둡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모세가 태어나게 하고 그 모세가 바로왕의 궁전에서 자라게 합니다. 신의 한 수예요. 이 세상의 악이 때로 하나님의 한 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어떤 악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두렵지 않아요. 그 악을 보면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하지? 걱정할 게 없어요. 도리어 그 일이 도리어 요셉을 죽이기 위해서 형들이 요셉을 인신매매단에 넘겼지만 하나님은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의 도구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악이 동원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최고의 선을 만들어내신다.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이 따라갈 수 없고 원수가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바라바의 구원을 원하지 예수의 구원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바라바를 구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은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빌라도나 로마 군인들이 아니라 우리였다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예수님 죽였어요. 신앙은 뭐냐면 예수님 죽인 사람이 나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어떤 분의 간증을 좀 들어봤거든요. 지금 뭐 이렇게 교육사역을 크게 하는 분인데 모태신앙을 가졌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너무 삶도 어렵고 공부도 안 되고 괴로웠어요. 그래서 군대 가서 자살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높은 데서 떨어졌어요. 근데 죽지는 않고 살아났어요. 병원에서 입원해 있었는데 하나님께 이렇게 최후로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를 만나주시든지 나를 여기서 죽여주시든지 해달라고. 어느 날 밤에 잠을 자는데요, 환상 가운데 자기가 유체 이탈을 하더래요. 자기 몸에서 자기가 벗어져 나가서 어디론가 가는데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매를 맞고 있더라는 거야. 피투성이가 된 채 세 사람이 그를 막 몽둥이로 때리고 발로 차고 그렇게 괴롭히는데 그분이 그대로 당하더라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서 쫓아가서 사람들을 말리면서 왜 이분을 때리느냐고 그렇게 말렸대요. 그러면서 첫 번째 사람을 떼어내는데 그 얼굴을 보니까 자기더래요. 너무 깜짝 놀랐답니다. 자기 예수님을 그렇게 핍박하더래요. 두 번째 사람을 떼어냈는데 그 사람의 얼굴 보니까 역시 자기더래요. 세 번째 사람도 떼어냈는데 보니까 자기더래요. 그리고 주님을 만났대요. 아, 주님을 죽인 것이 남이 아니라 나였구나. 그리고 거기서 회심을 하고 하나님을 만나서 쓰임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여러분, 예수님 죽인 것은 남이 아니에요. 내 죄가 예수님을 죽였고요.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나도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내가 원하는 길을 주시지 않았거든요. 나는 바라바의 길을 원했거든요. 그래서 예수 죽인 것은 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이걸 만나는 거죠. 예수님을 죽인 것은 나입니다. 내 죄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가 구레네 시몬이라는 거죠.
구경꾼이었어요. 그냥 이렇게 유월절에 한번 예루살렘 가기 위해서, 사실 이 구레네 시몬이 이 아프리카 그 사람인데, 그 구레네 사람인데 거기서 얼마나 돈을 모았겠어요. 예루살렘만 가보고 싶다. 그래서 우연히 이제 돈 모아가지고 먼 여행을 떠나가지고 예루살렘 왔어요. 우연히 지나가는 예수님을 본 겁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매를 맞고 저렇게 십자가에 죽게 되었나 구경하다가 끌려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재수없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구원받았어요. 내가 주님을 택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주님 안 택합니다. 어떻게 주님을 택해요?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하는데, 좁은 길 가라고 그러는데, 고난의 길을 가라고 그러는데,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손해보면서 살라는데 우리가 그럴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손해볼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자기의 자존심을 버리면서까지 주님과 함께 길을 갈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억지로 끌려 나오는 거예요. 억지로. 여기에 그런 분은 없겠죠. 억지로 끌려 나와요. 그리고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십자가 영광스러운지, 얼마나 복된 자가 되었는지를 깨닫고 나서 억지 십자가가 즐거운 십자가로 바뀌게 된 사람들이 우리들이라는 거죠. 그 부름 받으셨으니까 억지로 가지 마세요. 억지로 섬기지 마세요. 억지로 예배드리지 마세요. 억지로 봉사하지 마세요. 억지로 헌금하지 마세요. 기쁨으로 하세요. 우리가 가는 이 길이 가장 아름다운 길이고 영생의 길이라는 것을 아신다면 기쁨으로 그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보았어요.